사 대 사 동점. 구영찬 리시브, 이민규 짧게 차지환 이번에도 막힙니다.
또 잡혔어요.
곽승석의 블로킹.
자, 지금도 차지환 선수에게 한 번 더 살려서 가기 위해서 이민규 선수가 세트를 했거든요.
네.
그렇지만 지금도 차지환 선수가 타점을 충분히 잡지를 못했어요.
네.
어, 높이를 조금 더 높게 주던지 아니면 차지환 선수가 공 밑에 좀 더 들어가서 점프를 해줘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김규민과 곽승석 연속 블로킹, 대한항공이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강한 서브 들어갔습니다. 속공 막혔고 곽승석 안쪽에 들어왔습니다.
어, 디그 좋아요. 아, 네. 지금은 정성민 선수의 디그가 득점을 만든 거나 다름없거든요.
네.
네. 박원빈 선수의 속공을 정말 움직이지도 않고 잘 버텨주면서 네, 또 연결까지 잘 됐던 대한항공의 연결 득점이었습니다.
네. 자, 일 세트 점수차가 생각보다 많이. 리시브 정확했습니다. 퀵오픈 곽승석. 자, 곽승석 선수 몸 올라오고 있네요.
네, 곽승석 선수가 현재 삼 득점 백 퍼센트의 공격 성공률이거든요.
네.
그뿐만 아니라 또 리시브, 디그에서도 안정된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지석의 리시브. 퀵오픈 곽승석이 세트를 끝냈습니다. 일 세트 이십오 대 십칠 대한항공이 가져갔습니다. 더블. 한 선수 한 손으로 올렸습니다. 퀵오픈 성공이에요. 곽승석.
네, 정말 빠르죠, 지금도.
아, 그렇습니다.
네, 넘어가는 공을 특히 세터가 한 손으로 세트를 했을 때 더 빠른 타이밍에 공이 올라가거든요.
네.
그것을 또 알고 모든 선수들이 빠르게 준비를 해주기 때문에 처리가 됩니다.
곽승석 선수 정지석이 받았습니다. 한 선수 왼쪽 쏴주고 곽승석 블록아웃.
지금도 강한 서브를 정지석 선수가 잘 죽여주면서 어, 한선수 선수 손에서 나갈 때는 빠르게 연결이 되다 보니 OK금융그룹의 블로커들이 미처 손이 들어오기 전에 공격 시도가 되기 때문에 이런 터치아웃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네네. 곽승석도 오늘 퀵오픈 한 점차.
아, 서브 득점!
아! 동점 만듭니다. 곽승석의 서브 에이스.
아, 네, 확실히 곽승석 선수가 이 부상, 종아리 부상 이후에 살짝 페이스가 떨어지는 모습이었거든요. 아, 그렇지만 아, 몇 경기 관리를 통해서 아, 컨디션이 많이 좋아진 모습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삼 세트 칠 대 칠 동점이 됐습니다. 이십 진상헌. 정지석이 받고 퀵오픈 곽승석.
아, 네, 빨라요. 또 지금은 이제 곽명우 선수가 비속공을 견제를 해주고 블로킹 두 명은 라이트 쪽으로 쫓아가는 작전이었는데 아, 그것을 역으로 퀵오픈으로 연결하면서 노마크 찬스를 만들었습니다.
네. 아, 상당히 빠르게 연결됐습니다.
네, 정말 B와 C의 노, 이